논술형 일 번 행렬의 곱셈을 제대로 계산할 수 있는지 묻는 문제. 풀이를 해보면 A 일, 이, 삼, 영, 일, 영, 이, 이, 일, 이, B, 영, 이, 사, 육, 이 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비, 그 다음에 영, 영, 이, 육, 영, B, 그 다음 C 더하기 이, 이를 해보면 사, 구, A, B, B 더하기 사에다가 이, 영, 영, 이를 더하면 육, 구, A, B, B 더하기 육. 그래서 어떤 결론을 알았어? 음, A 더하기 B는 사가 될 거고 A, B는 이가 될 거야. 우리가 묻고자 하는 A 세제곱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가 돼서 육십사, 육사 이십사, 사십, 답은 사십.